됐다. 야, 이게 더 나은데? 아, 내가 진짜 힘들었어, 얘들아. 안 떠들어. 오늘 아침, 어제부터 막 계속 막 다 시중에 있는 거 막 다 긁어오느라고.
음, 네,
기쁘지? 너무 좋지?
네,
야, 근데 너무 말에 영혼이 없는데? 그래요. 다들 얼마나 좋겠어요. 우리 한번 열심히 해봅시다.
네.
자, 볼까요? 아, 이게 아닌데. 이건가? 아, 맞네. 어? 자, 오늘 이제 여기서부터 설명할게요. 우리 저번 시간에 이제 퇴적암의 생성 과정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퇴적암이라는 거는 퇴적물이 다져지고 굳어져서 만들어지는 암석이에요. 속성작용은 다짐작용과 교결작용이 있는데, 다짐작용은 뭐냐면 퇴적물이 쌓여 아래물을 이렇게 토닥토닥 이렇게 밀어주면서 토닥토닥 눌러주듯이 퇴적물 입자 사이 간격을 줄어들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를 다짐작용이라 하고, 석회물질이나 규질이 요 간격을 메워서 굳어지는 작용을 교결작용이라고 해요. 교결작용. 그쵸? 성민아 페이지 찾았냐? 몇 페이지야?
61, 61, 61.
61에. 그래, 그래. <laughs> 그래가지고 교결작용이래. 퇴적물은 속성작용을 거쳐서 단단한 퇴적암이 되고, 퇴적물에서 퇴적암이 되면 얘들 이거 잘 기억해. 밀도는 커지고 퇴적물 입자 사이의 간격인 공극은 줄어든다는 거 외우셔야 돼요. 이거 시험에 나오거든. 그래서 잘 알아둬야 돼. 퇴적물이라는 거는 풍화나 침식작용을 받아서 생긴 쇄설물이거든. 호수나 바다에 녹아있는 물질, 생물 유해 등 불, 빙하, 바람 등과 함께 운반되어 쌓인 물질을 퇴적물이라고 해요. 이 퇴적물은 근원이 화성암일 수도 있고, 또는 다시 퇴적암이 퇴적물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변성암이 퇴적물이 될 수도 있어요. 얘가 풍화침식을 겪어서, 풍침을 겪어서 퇴적물이 되기도 합니다. 요거를 잘 기억하셔야 돼. 그래서 퇴적물의 특징이 뭐냐면 지사학의 법칙에서 그 암석의 나이를 측정하는데 퇴적암을 사용하지 않아요.
요거 자, 나중에 잘 기억해 두시고, 퇴적암의 생성 과정은 암석이 풍화작용을 겪고 퇴적물이 되면 침식 운반작용이 일어나서 퇴적작용이 일어나고 속성작용이 일어나고 그 과정에서 이제 퇴적암이 되거든요. 요 다음에 넘어가면은 퇴적암의 종류 이거 잘 외우라고 했었지. 쇄설성 퇴적암은 두 가지가 있어. 암석이 풍화 침식을 받아서 생기거나 아니면은 화산 폭발에 의해서 생기는 거. 첫 번째는 풍화 침식을 받아 생성되는 입자거나 두 번째는 화산 분출물이 쌓여 만들어지는 퇴적암, 이거 두 개인데 침식을 받아 생성된 입자에는 역암, 사암, 셰일 이런 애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응회암은 화산재, 얘는 화산 폭발에 의해서 일어난 애예요. 그래서 응회암이 좀 시험에 많이 나오는 편이고, 역암, 사암, 셰일도 시험에 많이 나오는데, 얘네는 퇴적암은 특징이 뭐냐면 퇴적암은 층리라는 걸 가져. 쇄설성 퇴적암들은 보통 대체적으로 층리를 가지거든. 층리. 쌓인 그 층리 모양을 층리라고 해. 그리고 우리가 배우지는 않는데 변성암 같은 경우에는 뭐가 있냐면 변성암에는 염리라는 게 있어. 근데 요것들을 봤을 때 침식 바다 생성된 입자나 화산 분출물이 쌓여 만들어진 퇴적암 해서 이런 있는데, 우리가 층리가 없는 퇴적암이 하나 있어. 층리 없는 퇴적암이 있는데 그게 이암이야. 이암. 이암. 이암은 층리가 없어요. 퇴적물에 나타나는 특징으로 무엇이 있냐 했잖아. 이렇게 층리가 있다는 거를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생성물의 변천 과정이나 지구 역사를 이행하는 중요한 자료가 되는 화석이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화석은 우리가 지금 지구과학 one 수준에서만 얘기하는 거야. 지구과학 one에서는 화석은 퇴적암에서만 발견돼. 퇴적암에서만 발견됩니다. 그래서 요거 잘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화학적 퇴적암은 뭐냐면 무조건 무슨 말이 있을 때 화학적 퇴적암이냐면 침전이나 증발이라는 말이 나오면 무조건 화학적 퇴적암이야. 침전과 증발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화학적 퇴적암이거든. 물속에 녹아있던 석회물질, 규질, 산화철, 면봉물질이 침전하거나 물이 증발함에 따라서 쟁류하여 만들어지는 퇴적암을 화학적 퇴적암이라 해요. 석회암은 CaCO2, 탄산칼슘으로 이루어져 있고, 처트는 규질 물질로 이루어져 있고, 암염은 진짜 순수하게 염화 나트륨, NaCl로 이루어져 있는데, 암염은 증발에 의해서 일어나요. 얘는 증발에 의해서 일어나는 거고, 처트와 석회암은 대체적으로 침전에 의해서 일어나는 애들이야.
침전에 의해서 일어나는 애들이에요. 근데 이 석회암과 처트는 특징이 뭐냐면 유기적 퇴적암에도 있어요. 유기적 퇴적암. 유기적 퇴적암에도 이렇게 관찰을 할 수 있어요. 유기적 퇴적암. 석회암은 석회질 생명체가 이제 있는데 이 석회질 생명체는 뭐가 있냐면 조개가 있어요. 조개나 산호 같은 애들이 석회질 생명체가 되고 규질 생명체는 유공충. 유공충이라는 애들이 있는데 유공충이 대체적인 유공충인 규질 생명체예요. 유공충. 유공충이 그런 애들이야. 그리고 식물체, 석탄은 대체적으로 뭐가 있냐면 석탄은 고생대 고사리가 그 뭐지, 매립이 되면서 생기는 게 석탄이에요. 고생대 고사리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게 석탄인데 우리 기억할지 모르겠는데 그 뭐죠? 고생대, 캄브리아기, 오실대, 오르도비스기, 실루리아기, 데본기, 석탄기가 있잖아. 그게 석탄 매립, 고사리의 매립이 많았던 시절을 얘기하는 거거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교결이라는 거는, 교결작용이라는 거는 아까 앞에서 얘기했지만 퇴적물의 2차 사이를 단단하게 연결시켜주는 작용을 하는 거를 교결작용이라고 하고, 석회암과 처트는 잘 알아둬야 될 게 화학적 퇴적암일 수도 있고 유기적 퇴적암일 수도 있다는 거 알아두셔야 됩니다. 이거 꼭 기억해야 돼. 알겠지?
예.
잘 알겠죠? 아, 불안해, 너네. <laughs> 잘하겠지? 어때? 지구과학 잘 볼 것 같지 않니? 아, 아니야? 미안해. <laughs> 잘 봐야 되는데. 저런. 우리가 이제 이거 환경에 대해, 퇴적 환경에 대해서 배우면서 이제 뭘 할 거냐면, 퇴적 환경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그 뭐가 많이 일어나는지 그걸 기억을 해야 되는데, 우선은 육상 환경, 연안 환경, 해양 환경 이렇게 세 가지의 환경으로 나뉘게 돼요. 세 가지의 환경으로 나뉘게 되고, 육상 환경은 선상지 요 부분, 그 급격한 경사에서 살짝 완만해지는 요 지역을 선상지라고 하거든. 선상지가 있고 강, 호수, 사막, 범람원, 빙하 등이 있는데 너네가 자꾸 헷갈리는 게 이 빙하가 육상 환경이란 걸 잘 몰라. 잘 기억해줘. 육상 환경이야. 육상 환경이고 연안 환경은 육상 환경과 해양 환경 사이에 경계에 있는 애야. 사이에 있는 애잖아. 경계에 있는 애야. 그래서 삼각주, 해비, 사두, 석호 이런 애들이 대체적으로 연안 환경이 되는 거지. 해양 환경은 진짜 잘 외워야 돼. 나는 이거 어떻게 외우냐면 붕사대라고 외워. 대륙대가 빠졌거든. 대륙대.
붕사대. 그래서 대륙대까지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그리고 심해저가 있죠. 대륙대도 있다. 여기 있네요. 그래서 붕사대라고 외웠는데 대륙붕 살짝 완만하네. 그리고 대륙 사면 급경사이네. 다시 약간 살짝 완만해지는 애. 그리고 심해저평 이렇게 되는 거죠. 대륙붕, 대륙대, 대륙붕, 붕, 대륙 사면, 대륙대, 심해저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해양환경은 요 네 개 말고는 별로 얘기하는 게 없어. 별로 언급되는 바가 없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면은 우리 퇴적구조 별표. 이거는 100% 시험에 나옵니다. 퇴적구조 별표. 퇴적구조에서 알 수 있는 게 뭔지를 잘 기억해야 돼. 퇴적구조는 뭐냐면 퇴적 장소와 퇴적 환경에 따라 퇴적암에 따라 나타나는 특징적인 구조를 얘기하는데 퇴적 당시의 환경을 추정하거나 지층의 상하관계를 밝히는 데 이유가 된다는 겁니다. 이용이 되는 거를 퇴적구조야. 자, 봐봐. 환경이나 상하관계야. 환경과 상하관계를 알 수 있는 게 퇴적구조야. 환경과 상하관계를 알 수 있는 게 퇴적구조야. 잘 기억해. 퇴적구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는 이 두 가지야. 퇴적구조는 총 네 가지가 있는데 사층리, 점이층리, 그리고 뒤에 보면은 건열과 연흔이 있어요. 그래서 사층리와 점이층리는 보면은 물이나 바람의 방향이 자주 변하는 환경. 자, 밑에. 물이나 바람의 방향이 자주 변하는 환경. 왜냐면 환경을 추정하거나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환경을 외워야지. 사층리가 만들어지는 환경. 자주 변하는 환경에서 층리가 기울어진 상태로 쌓이는 퇴적 구조인데 퇴적 환경은 사막이나 하천이 있어요. 과거 물이 흘렀던 방향이나 바람이 불었던 방향을 알 수 있는 거를 사층리라고 해요. 사층리. 그래서 사층리는 사막 같은 데서도 되게 많이 발견될 수 있거든. 그래서 형성 과정을 보면은 바람이 불거나 물이 흘러가는 방향 쪽에 비탈면의 입자가 쌓일 때 형성이 되고요. 보면은 대체적으로 윗부분은 넓고 아랫부분은 좁거든. 요거를 좀 잘 외워두면 상하관계가 어디 있는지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윗부분이 넓고 아랫부분이 좁아야 돼. 이렇게 윗부분이 넓고 아랫부분이 좁아야 이게 사층리가 정확히 정방향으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물과 바람의 방향은 손바닥으로 이 곡선을 이렇게 탁 대보면은 이 손바닥이 가리키는 방향 있죠? 요게 물과 바람의 방향이 된다. 요거를 잘 기억해 두시면 되고, 물이 흘러가는 방향 쪽에 비탈면의 입자가 쌓일 때 형성된다는 거, 요거 사층리가 좀 어렵게 나오거든? 잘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에 점이층리를 봅시다. 한 지층에서 위로 갈수록 입자의 크기가 작아지는 퇴적 구조예요. 퇴적 환경은 심해저, 그리고 수심이 깊은 호수 이런 데서 발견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저탁류라는 애가 있어요. 이 저탁류라는 애는 뭐냐면은 우리가 붕사대가 있잖아. 그러면은 이렇게 퇴적물이 있다가 여기 사면을 지나면은 여기가 급격히 속도가 다시 빨라지거든. 사면이 가파르다 보니까. 그러다가 대륙대에 도달하면 이게 갑자기 속도가 느려지게 돼.
그 과정에서 무거운 게 먼저 가라앉고 그 다음에 가벼운 게 가라앉기 시작하거든. 그래서 보통은 대륙대에서 많이 발견돼요. 그래서 저탁류로 형성되는 쇄설성 퇴적암이 퇴적암에서 잘 나타나고 그게 호수에도 좀 많이 있어. 호수에도 많이 있고 수심이 깊은 곳에서 다양한 크기의 퇴적물이 한 번에 쌓일 때 형성된다. 한꺼번에 쌓일 때 형성된다. 중요합니다. 그리고 잘 알아둬야 될 거는 이게 언제가 정방향인지를 알아야 언제가 역전되는지를 알 수 있거든. 그러니까 역전됐냐 안 됐냐 이런 거 많이 물어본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무거운 큰 알갱이가 밑에 있을수록 그 밑에 있고 가벼운 알갱이가 위에 있을수록 이게 정방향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해가 되나요? 다음 넘어가면 연흔이에요. 연흔은 물결의 영향으로 퇴적물의 표면에 생긴 모양을 남는 퇴적 구조인데 퇴적물의 환경은 수심이 얕은 곳에서 생겨요. 그리고 수심이 얕은 곳, 수심이 얕은 곳. 그러니까 얕은 바다 같은 데서 잘 생겨요. 물의 흐름이 양쪽 방향으로 반복적으로 나타나면, 자, 얘들아 잘 봐봐. 물의 흐름이 양쪽 방향으로 반복적으로 나타나면 대칭 형태를 띠는데 이게 대표적으로 파도야, 파도. 파도가 대체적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러잖아. 이런 거는 대칭 형태를 띠는데 한쪽 방향으로 물이 흐르면은 비대칭 형태를 띄어서 물이 흐르는 방향으로 이게 좀 더 이렇게 기울어지게 되어 있어요. 연흔이. 이렇게 기울어지게 되어 있는데 대체적으로 어떤 애들이 그러냐면 수심이 얕고 물의 속도가 빠르지 않은 곳에서 일어나요. 잔잔하게 흐르는 곳에서 보통, 그러니까 얕은 냇가 같은 데 있죠? 이런 데서 비대칭 연흔이 되게 많이 발달합니다. 수심이 얕은 물 밑에 흐르는 물이나 파도의 흔적이 퇴적물 표면에 남아서 형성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흔까지 했고, 그럼 얘들아 이게 정방향은 이렇게 생긴 거거든? 그럼 이게 역방향으로 뭐지? 지층이 거꾸로 됐어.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응. 그리고 마지막으로 건열이에요. 건열. 건열은 건조한 환경에 노출되어 퇴적물 표면이 V자 모양으로 갈라진 퇴적 구조인데, 근데 미안해. TMI 잠깐 이거 얘기하다가 웃겨가지고 지금 이게 한창 코로나 유행이잖아. 나 정말 웬만한 제자들이 지금 다 코로나로 다 걸렸거든. 다 한 번씩 지나갔어. 너도 걸렸나? 너는 안 걸렸지? 근데 동현이가 오늘 아프대. 그 느낌이 <laughs> 그렇지 않을까 약간 생각하는데, 내가 요즘 정말 건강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우리 선생님들이 좀 약간 한 번씩 코로나를 한 번씩 샥 지나가셨거든? 샥 지나가셨어. 진짜, 진짜 너네 걸리기 시작하면서 걸리기 시작하는 우리 선생님들도 그 중에서 두 명이 살아남았는데 그 중 하나가 나예요. 와, 너무 건강해. 정말 이렇게 정말 왜 너네 막 어디 막 돌아다니지도 않잖아. 사실 막 뭐 학원 가는 거 외에 가는 일이 별로 없잖아. 근데 나도 그렇긴 하거든. 근데 다 상황은 똑같은데 나 좀 위험한 삶이긴 한데 이게 기차를 맨날 타거든.
기차 타고 오는데 아직까지 건강합니다. 아, 근데 코로나 있고 나서 요즘 그 기차 안에 좀 약간 민폐 남녀들을 많이 보게 돼요. 왜 막 먹으면 안 되는데 몰래 몰래 햄버거 먹거나 이런 분들도 있거든. 네, 너네 또 조심해서 마스크 잘 쓰고 다녀. 이제 뭐 괜찮을 거야. 걸리지 않는 게 제일 좋고 걸려도 괜찮아. 잘 지나갈 거야. 아마 그럴걸? <laughs> 아마? 아마. 그래서 퇴적 환경은 건조 기후에 보통 만들어지고요. 퇴적물의 표면이 V자 모양으로 갈라진 퇴적 구조로 이루어져 있어요. 점토와 같이 입자가 매우 작은 퇴적물이 수면 위에 건조한 환경에 노출되었을 때 만들어진다는 거 알아두시면 돼요. 이건 그러니까 증발이나 융기로 인해서 습한 진흙이 건조한 대기로 이렇게 노출되면서 건열이 생기는 거지. 건열은 이렇게 V자 모양이라 했잖아. 그럼 얘가 역전되면 요렇게 되겠지. V자 모양이 거꾸로 이렇게 되겠지. V가 요렇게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저탁류에 대한 설명이 여기 있고, 얘들아, 요렇게 용어 정리가 이렇게 딱 되어 있잖아. 내가 이걸 굳이 맨날 붙이는 이유가 뭐냐면은, 선생님이 지금 고3 애들을 가르치고 있는데, 아, 너무 뿌듯해요. <laughs> 다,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못 보진 않았어. 그래서 지금 되게 안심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좀 그 문제는 어렵진 않은데 좀 어떤 부분에서 학생들이 어렵게 느낄까라고 생각하니까 용어 정리가 좀 잘 안 되면 어려워. 그러니까 이런 것들 잘 읽어줘. 이제는 좀 읽어주진 못해가지고 잘 읽어보세요. 자, 그 다음에 얘를 봅시다. 퇴적 환경과 퇴적 구조거든요. 퇴적 환경과 퇴적 구조인데, 얘들아 참고로 나 핸드폰이 없어서 시계가 없다. 적당히 시간을 딱 7분 요거만 설명하고 그러면 쉬는 시간 좀 가집시다. 퇴적 환경과 퇴적 구조인데, 퇴적 당시의 환경에 따라 퇴적물의 종류가 달라지고 특징적인 퇴적 구조가 만들어져. 자, 얘들아 이거 테스트 볼 거야. 테스트 볼 거야. 그래서 요거 외우셔야 돼요. 각 위치에 뭐가 발달하는지 외우셔야 돼요. 이거 그 뭐지? 다음 시간에 볼 거고. 아, 맞다. 그리고 얘들아 다음 주 토요일은 휴강이야. 오면 안 돼. 왜냐면 다음 주 토요일이 그 4월이 5주차 되는, 그러니까 4월이 5주거든. 그래서 첫 주 휴강을 하고 둘째 주부터 수업을 할 거야. 괜찮니? 싫어? 아니야? 괜찮아? 약간 휴강이라 하니까 얼떨떨해서 그래? 우리가 사수 수업 하거든. 잠깐 약간 눈빛에서 <laughs> 뭔가 많은 걸 계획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 숙제가 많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 요 테스트 그 볼 거거든요. 조금 이따 밑에 내려가서 테스트 볼, 그러니까 기준이 되는 그 자료를 뽑아줄 거야. 그래서 그거 위주로 외우는데 우선 요거부터 먼저 봅시다. 호수는 하천 퇴적물이 쌓이는 곳이라서 점이층리와 건열과 연흥이 형성돼요. 이거 세 가지 외웁시다. 선상지는 지금 어디 있지? 여기 있다. 선상지, 선성지.
선상지 같은 경우에는 경사가 급한 계곡이나 평탄한 지역과 만나 급격히 퇴적이 일어나는 부분이거든. 선상지에서도 점이층리가 좀 많이 만들어지기는 하는데 여기 지금 안 써 있어서 다시 한 번 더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 빙하 같은 경우에는 역암이 형성이 잘 돼요. 이거 잘 기억해 주세요. 빙하에 역암이 형성이 잘 된다. 그 다음에 해빈에는 사층리와 사암이 형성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해빈은 여기거든. 해빈은 다른 말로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해수욕장 같은 데야. 해수욕장이 뭔지 알지? 그 모래바다 있는, 모래바다? 모래바다는 뭐야? 모래사장 있는 데 있잖아. 그게 해빈이거든? 근데 얘네는 보통 사층리와 사암이 많이 형성되고, 여기 이제 하천이 이렇게 돌고 돌고 돌아서 이제 삼각주에 도달하게 되잖아. 여기 삼각주는 보통 사층리가 많이 형성돼. 이거 잘 알아도. 아, 그럼 여기가 점이층리가 맞다. 점이층리 잘 발달해요, 여기. 점이층리 발달하고, 그 다음에 사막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사층리와 사암이 잘 발달합니다. 그리고 범람원 같은 경우에는 사층리와 건열이 잘 형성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고요. 붕사대가 있잖아. 붕사대. 대륙붕, 대륙사면, 대륙대가 있는데 이 대륙대에서 점이층리가 많이 형성된다는 거 외우셔야 됩니다. 요거 잘 기억해야 돼. 근데 이 특징을 보면은 선상지와 붕사대에서 대륙대는 특징이 뭐냐면 빠른 급격히 이렇게 유속이 빨랐다가 갑자기 급격히 그러니까 느려지고 있는 구간에서 점이층리가 발달하잖아. 그리고 호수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어떤 물질이 이렇게 쑥 쏟아 들어올 때 속도가 갑자기 빨랐다가 느려지는 구간이란 말이야. 그래서 호수, 선상지, 그리고 대륙대는 점이층리가 많이 발달하고, 해빈이나 사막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뭐냐면 사층리가 잘 발달하기가 좋아요. 그쵸? 왜냐면 모래로 되어 있고 모래가 바람의 방향에 따라서 쌓이거든. 그렇기 때문에 사막과 해빈 같은 경우에는 사층리 사암이 발달하기가 좋고, 그 다음에 또 사층리가 잘 발달하는 곳이 어디냐면 여기 삼각주랑 범람원인데, 얘네도 특징이 뭐냐면 물이 유속이 느리고 그 방향에 따라서 쌓여나갈 수 있는 물의 유속 방향이 일정하거든. 그 과정에서 사층리가 잘 형성돼. 그리고 범람원 같은 경우에는 또 특징이 뭐냐면 그 쌓였잖아. 이렇게 퇴적물이 이렇게 슉 하고 나왔잖아. 넘쳐 흘렀잖아. 근데 그 넘쳐 흐르는 과정에서 육지에 도달하게 되면은 건조한 기후에 노출이 되거든. 그래서 얘가 건열도 발달하게 되는 거예요. 그쵸? 호수도 마찬가지로 물이 많았다 적었다 이러면은 뭐 건열에 노출되기도 하고 이렇습니다. 이해가 되나요? 괜찮나요? 내가 뭐 이상한 거 얘기했니? 그건 아니야? 뭐 이상한 거 있니? 괜찮니? 질문 있니? 아니니?
네.
선상지 왜요?
어.
근데 호수가 건열이에요.
없을걸? 안 쓰여있을걸? 어?
호수가 건열이에요.
뭐라고?
호수가 뭐예요?
호수가 뭐냐고?
아니, 그 호수가 선생님이 건열이라 하지 않았어요?
여기 건열.
어,
어, 건열 있는데? 어. 아니, 호수가 물이 있잖아. 이렇게 비 오면 넘치기도 하고, 그 과정에서 다시 넘친 물이 줄어들면은 그 물질들이 이렇게 그 노출되는 경우도 있거든. 그리고 호수가 마르면은 또 건열이 일어날 수 있거든. 그러니까 호수 자체는 되게 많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어. 어, 그리고 점이층리도 잘 발달하고, 호수도 점이층리가 잘 발달해. 어, 또 뭐 있니? 말해봐. 어, 이상하다고 생각 드는 거.
선상지는 점이층리만 있는 거예요?
선상지에는 점이층리만 있냐고? 어, 선상지는 점이층리가 대표적이야. 그러니까 아마 사실은 육지 환경에 따라서 그 다른 것도 있을 수는 있어. 근데 이게 대표적인 게 좀 있어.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선상지는 대표적으로 점이층리가 좀 발달된다 이런 거. 점이층리가 항상 일어나는 건 아니거든. 또 점이층리가 일어나기 위한 태적 환경 구조가 필요하잖아. 그래서 퇴적 구조는 환경과 그 층의 위아래를 결정짓는 데 있다고 했으니까 보통은 우리가 시험에는 이게 어떤 육상 환경, 연안 환경, 그리고 바다 환경 이 세 가지에 따라서 뭐가 시험에 많이 나오냐면 특정 지역에 어떤 그 퇴적 구조가 많이 일어나는지를 물어보는 문제들이 많아. 그래서 선상지 같은 경우에는 점이층리가 많이 나오는 편이야. 어, 근데 그것만 있나요? 하면은 사실 그게 예외가 많아. 예를 들어서 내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내가 엄청 재밌게 보는 인간 강사가 있거든? 근데 그 인간 강사가 그 공주대 지구교육과를 이제 박사를 학위를 땄어. 근데 그 박사를 따려면은 지구과학은 이제 각 학과마다 그 논문을 써야 되거든. 근데 그분이 그 지구 자체 있잖아. 지구 그 대륙에 관련된 이 지구의 역사나 이런 거에 대해서 전공을 하셨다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교수님이 이제 아 너는 정말 몇 년 만에 오는 뭐 그 대학원생이다 하면서 되게 기뻐하면서 내가 너를 위해서 논문거리를 꼭 갖고 올게 하는 거야. 근데 그분들은 보통 산을 많이 탄대. 근데 이 지역이 중생대 지역인 이런 산들이 있거든. 예를 들어서 대체적으로 산은 우리 서울에 있는 산만 해도 다 중생대잖아. 뭐 그 뭘로 이루어져 있죠? 화강암으로 이루어져 있고 판상절리가 발달돼 있잖아. 근데 중생대 지역의 산인데 stromatolite가 발견됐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사실 중생대의 그 지역이지만, 그러니까 중생대 지역이지만, 뭐 예를 들어서 stromatolite 같은 서캄브리아 시기의 화석이 발견되기도 하거든. 그래서 막 100% 선생님 이것만 있나요? 라고 얘기하면 아 그렇게는 좀 말하기 어려워 사실은. 그러니까 다른 것도 있을 거야. 아마 뭐 그 주변 환경에 다른 것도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선상지 환경은 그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점이층리가 발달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 내가 이 부분을 복사해서 줄 거야. 그래서 그거를 외워오시면은 내가 거기다 빈칸을 뚫어 놓을 거거든. 그러면 그거를 다다음 주에 시험을 보게 되는 거죠. 조금 쉬었다가 다시 시작할게요.